드디어 히브리서의 마지막 장인 13장까지 왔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다 끝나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리고 원수도 사랑하는. 그런데 그 사랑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영적인 가족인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됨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1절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까지 계속되어야 된다는, 계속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형제 사랑으로 손님 대접을 언급합니다. 2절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성경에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한 사람들이 이제 3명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아브라함입니다. 부지 중에 천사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알고 보니까 천사였어요. 그렇게 정성스럽게 손님을 대접을 해서 이삭을 얻게 됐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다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서 이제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마노아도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다가 나실인 삼손을 얻게 됐죠. 아무런 생각 없이 그저 주님께 하듯이 사랑의 마음으로 행인들을 대접한 것뿐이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들이 천사였던 겁니다. 여러분, 진짜 천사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깨에 날개 달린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옵니다. 아마 모르긴 해도 우리 곁으로 수많은 천사들이 지나갔을 것입니다. 때로는 무숙자의 모습으로, 환자의 모습으로, 별 볼 일 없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지나갔을 것입니다. 3절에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천사는 때때로 갇힌 자의 모습으로, 연약한 모습으로, 아니면 학대받는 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에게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 하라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하는 사랑과 선대가 결국 하나님을 선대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주님, 언제 제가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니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을 입혔습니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제가 가서 뵈었습니까? 저 그런 거 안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나님은 형제들에게 베풀어 준 작은 사랑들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특히 지극히 작은 자에게, 정말 사람들이 쳐다도 잘 안 보는 소외된 사람들에게 베풀어 준 선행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 일을 하는 걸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상급을 주시는 겁니다. 물론 그런 축복을 받기 위해서 손님 대접을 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구체적인 형제 사랑으로 손님 대접하는 걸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는 교훈이 뭐냐면 가정을 귀히 여기라라는 겁니다. 4절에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크리스찬들이 성결하게 살기를 굉장히 원하십니다. 특히 가정을 이룬 사람이라면 더더욱 순결하고 정결해야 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많은 증인들 앞에 서약한 그 맹세가, 서약했던 그 약속이 깨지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정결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침소를 더럽히는 자를 심판하신다라고 경고하시기 때문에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그러므로 순결함으로 가정을 지키고 내 가족이니까 행복하게 해주고 나에게 허락하신 배우자를 귀히 여기라라는 것. 그래야 상대방도 나를 귀히 여김으로 행복해지기 때문입니다. 배우자는 꼭 탁구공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남편이 분노라는 공을 치면 아내가 고분고분하게 받아치는 게 아니라 똑같이 분노의 공으로 받아칩니다. 아내가 비난이라는 공을 치면 남편도 그 공을 더 세게 받아칩니다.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 정도의 분노라든지 비난을 쏟아붓지 않는데 유독 사랑으로만 일관해야 될 배우자에게는 쉽게 비난과 분노를 쏟아붓습니다.
데이트할 때는 성실한 남자, 잘 참는 남자, 그리고 능력 있고 박력이 있었던 남자인 줄 알았는데 막상 결혼을 해보니까 그런 모습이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배우자가 당신은 위선자다라고 막 몰아붙이는 겁니다. 아름답고 정결하고 조용하고 차분한 현모양처 같은 모습이어서 반해서 결혼을 한 건데 막상 살아보니까 얼마나 게으른지, 하는 일들마다 얼마나 무성의하게 하는지, 추잡한 여인이라고 같이 그러면 비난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있죠. 너 때문에 내 인생은 망했다. 여러분, 이런 일이 가정에서 절대 일어나면 안 되거든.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꼭 필요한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성령의 능력이고 두 번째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 두 가지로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배우자를 귀히 여겨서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인간의 의지라든지 인간의 생각이나 노력 갖고는 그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성령님이 임하면 모든 게 아름답게 보여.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 나 같은 죄인이 이런 사랑을 받은 존재니까 내가 배우자를 대할 때도 십자가의 사랑으로 대할 때 상대방의 행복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는 교훈은 돈을 사랑치 말라라는 겁니다. 5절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돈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3장에 나오는 말세의 현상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사람들이 돈을 지극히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6장에도 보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정확한 말입니까? 이 시대를 지배하고 있는 일만악의 뿌리는 돈이거든요. 돈 때문에 가정이 무너지고 가족과의 관계가 깨지고 인간관계가 일그러지고 남을 속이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합니다. 이 시대 최고의 우상은 돈입니다. 돈 돈하다가 사람들이 돌아버리는 세상이 된 겁니다. 제가 최근에 돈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더 깊이 들어가진 않겠지만, 여러분, 돈을 사랑하지 않는 방법이 뭐냐면, 내가 돈을 사랑하지 않으며 사는 방법은 자족입니다. 자족이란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아는 것, 그렇게 자족하며 사는 것. 하나님의 백성들은 돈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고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주님이 친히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것보다 더 든든하고 좋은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너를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그거면 됐잖아요. 그 약속 하나면, 그것만 확신할 수 있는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이 약속은 누구에게 하신 약속이냐면 손님 대접을 하고 학대받는 약자를 돕는 선한 일을 하며 가정을 귀히 여기고 배우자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직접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시거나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돈이 아닙니다. 주님을 의지하면서 오직 예수, 예수, 예수를 선포하며 살아야지 돈, 돈, 돈 하며 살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 우리를 따라오게 해야지 우리가 돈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죠. 돈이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게 결코 아니거든. 오히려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돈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날마다 창문 열어놓고 잠을 자는데, 돈이 유난히 많은 부자들은 문마다 꽁꽁 잠그고 잠을 자는데도 불안해합니다. 집안 여기저기에 CCTV를 설치해놓고 알람을 설치해놓고 그것도 불안해서 자기 베개 밑에 총을 넣어놓고 잠을 자니까 어떻게 단잠을 자겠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우리 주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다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오늘도 그분의 넓은 품에 안겨 흔들림 없이 온전한 평안을 누리며 행복하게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베푸는 것을 계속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지켜나가게 하시고 또 무던히 하나님을 믿는 그런 굳건한 믿음으로 나를 결코 버리시거나 떠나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믿고 나와 영원히 임마누엘이 되어 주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감으로 걱정할 일, 불안해할 일 하나도 없도록 든든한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때문에 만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